엄마 왜 지오빠 빨리 데려왔어?
응. 야, 오빠 오늘 병원 갔다 왔어?
응, 아팠어?
그치? 어.
어, 진짜 봐봐. 응, 괜찮아.
병원 가서 치료 잘 받고,
어, 사진 찍었어?
어, 약 받고, 카메라로 촬영했지, 귀랑.
지오빠. 응.
귀랑, 코랑, 목이랑, 그 염증이 많이 있고, 그래서
어.
약 많이 먹어야 돼. 그래서.
약 받아왔어.
그래? 어, 야, 뭐해, 나도.
약 있어 거기에.
어디?
거기!
어디?
거기!
어디?
여기!
어, 어, 아빠.
이거 잘 안 된다. 지훈아, 여기 식탁 위에 가위 좀 줘봐.
어, 또.
여기, 여기, 여기. 거실에 있는 식탁.
그 집에 있는 식탁머리.
야, 화장실에 불 좀 꺼. 너가 아까 들어갔었어?
네.
자, 말하는 메디컬 병원놀이. 드디어 뜯어볼게요. 오늘 어린이집에서 이거 생각났어?
어.
그래서 어떻게 했어?
어.
빨리 오고 싶다고.
빨리 오고 싶었겠네.
막 웃었어.
어. 아니야.
웃었잖아. 올 때 웃었어. 너 다 웃어.
기분 좋았어?
아, 기분 좋아서 웃었어.
기분 좋지. 짜잔. 이게 좋은 거는 가방이 있어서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. 자, 가방부터 꺼내보자.
어, 이것도, 이것도 봐봐야지.
음.
엄마 진짜 바본 거 봐.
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여는 거야.
응. 아.
노란색 버튼 열고.
응.
자, 그 다음에
오.
엄마, 치지 마.
자, 하나씩 꺼내볼게요.
네.
자,
엄마 아파요?
열려봐요.
엄마, 놀이하자.
어, 자, 이거 키티.
응.
그리고
응.
잘 손으로는 잘 안 빠지네. 자, 이렇게 빼서, 자, 이렇게 빼야 될 것 같아.
좋아, 나왔다. 이거 줄게.
그 다음에
아, 좋아.
자, 감기약, 비타민.
엄마.
자, 그 다음에
가위.
엄청 중요한 거, 우리 어제 없어서 못 놀았어. 주사위, 주사기, 그 다음에 체온계,
가위. 태우게.
아까 전에 지호 오빠가 본 거, 입안에 뭐 있나, 아, 본 거.
엄마. 아, 지금 아까 전에 이거 봤다, 이거?
응.
야, 이거 뭔지 알아?
뭐야?
요술 안경.
이거 요술안경.
아, 또.
이게 체온계다. 자, 체온계.
아야, 나.
이건 가위.
가위. 가위. 그다음에 진료 차트.
넌 지웠어.
그리고 자, 환자 진료 차트.
엄마, 이거 앞뒤.
이거는 보니까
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, 이거?
여기 약을 넣어야 되나 봐. 이거 왜 이러냐? 꼭 썼던 것처럼. 그치?
어. 우와, 우와.
별로 상태가 깨끗하지가 않아요. 기스가 다 있고 꼭 누가 쓰던 것 같다.
맞아.
그치? 새 거가 아닌 것 같아.
맞아. 어, 움직인다.
어, 여기 나와.
봐봐.
자. 그치, 엄마 힘으로 돼.
엄마 그냥
음.
엄마 힘으로 되는데 내 힘으로는
만들기만. 어차피 그런 거 중요한 것도
자,
없대.
아니야.
그 다음에 가위. 그래서 물 들어온다. 이렇게 입안에 뭐 있나 보는 거.
음.
그래서 또 빼면 그래도 물빛 들어와요. 입안에 아 해보세요. 아, 아 깨끗하게 잘 치료됐네요.
이거 두닥이야.
아니, 여기 바닥에도 약통이 있어요.
꿍꿍. 엄마, 이건 버리다.
꺼내볼게요.
이거 버리다, 이거.
왜 그거 써야 돼? 괜찮아.
아, 네.
다 있어야지 할 수 있어. 절개선을 따라 분리한 후 재미있는 종이접기 해보세요.
뭐, 네.
종이접기 한번 해볼까?
내 거야. 재밌겠지? 어떻게 우리 엄마랑 같이 병원 했는데 어이구 저기 없어가지고.
얘를 잘 살살 달래야 돼. 안 그럼 찢어질 것 같아. 병원, 지훈이랑 엄마랑 병원 놀이라고 했는데 지훈이가 너무 불쌍한 거야.
네.
가, 가방만 있고 아무 도구가 없어.
맞아.
다 잊어버렸어.
맞아.
이거는 하나도 잊어버리지 말고 잘 갖고 다녀.
어, 지워봐. 그때 내가 봐봐.
지, 지호는 궁전 다 지었어?
아니, 엄마가 안 도와줘서 나 기분 안 좋아.
어.
아, 그랬어? 그거 마저 다 하자.
기다려봐. 내 거 좀 하고.
아니, 오빠 거 같이 하고.
내 거는.
지호 오빠는 근데 혼자서도 이제 잘해, 엄마랑 보니까. 성 지을 때 보니까.
맞아. 우와, 못 떠!
튼튼하게 이제 잘 짓더라고.
멋지다, 지오빠가 맞출 거, 엄마야, 지오빠가.
그리고 그다음에 검사 약.
근데 엄마보다 내가 더 많이 만들었어.
자, 약을 처방해 줄 때는 이렇게 주세요. 약 주세요. 그 다음에 검사할 때 시력 검사용
못해, 그건.
눈이 잘 보이는지 시력 검사하는 거예요.
아, 누나 또 가이고?
어.
아, 맞다. 그때 우리 해봤지, 이거?
어.
아, 아플 때. 눈, 눈 아플 때. 그치? 엄마.
응?
근데 이거 이렇게 다 없겠다. 이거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됐다, 됐다.
이거.
이거?
어.
이거는 소아과 닥터 이렇게 이름표야, 옷에다가. 전지용 이렇게. 그리고 어, 나 의사 선생님이란 뜻이에요.
음.
그리고
여기에 이름 쓰는 거야.
안경도 써보세요.
음. 안 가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? 뭐야, 이상하네.
왜 이상해? 한번 써봐. 엄마 봐볼게. 안경을 써야지 잘 보이지, 의사 선생님이.
안경을 써야지 진짜 의사 선생님이야.
어, 이쁜데?
아, 여기 귀가 다 안 맞아, 그치?
딱 안 맞아서?
어, 그치?
봐봐. 어, 근데 그래도 이렇게 써야 의사 선생님 같이. 봐봐. 여기 카메라 안에 들어가봐. 응.
여자도 되니까 멋지다.
자, 그 다음에 목에다가 청진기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명찰. 명찰 옷에다가 달아주세요. 명, 목에다가 목. 이건 여기다.
기다려봐, 이따가 해야지. 손님 못 돼.
이거는 명, 병,
엄마 이거 손님 못 때 해야지.
병원 가방에다가 하나씩 다 담아볼게요.
엄마 여기도 넣어줘. 엄마 여기도 넣어도 돼.
응. 아니야, 거기 넣으면 안 다쳐요. 이렇게 돼 있고.
봐봐, 아프지. 엄마 이거는 이건 왜 안...
감기에 걸렸어요. 감기약. 접어봐, 지훈아, 이거 이제.
엄마 왜?
엄마 나도 해줘. 이렇게.
약해.
음, 우와. 어떻게 맞춰? 또 나도 해줘. 위에만 해줘.
이거를 해봐, 지훈이가. 자,
여기, 여기만 하고, 여기, 여기 그만 찌어요, 여기.
응, 잘했네. 다 접어, 이렇게 보이는 대로. 이거 해봐. 어.
응.
다음에
접어, 이렇게 접어서.
접어서. 귀엽긴 하다, 이게, 그치?
응.
이제 이걸로 병원놀이 할 때 잘하려면 이제 잊어버리지 말고 잘 챙겨.
응.
또 잊어버리면 주사 넣으려면 또 주사 넣었고.
엄마 이거 해줘. 이게 다 돼.
응.
엄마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만들고 있어.
그게 멋있는 거야. 지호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.
엄마 봐봐. 못생겼어? 잘생겼어?
오, 진짜 멋진 성인데?
맞아.
어, 라푼젤이 살 것 같은 멋진 성이다.
난 나쁜 세상 안 만들고 있어.
맞아.
그러면?
아니야, 나 푸태성이야.
아니거든? 나는 엄마, 아빠, 지훈이가 사는 집.
응.
아니, 다, 다, 달아질까, 지훈아?
타약도 맞춰야지. 타약.
잠도 만들려고, 잠도 만들려고 했어.
이거 안 다치면.
예, 뭐야 이거.
뒤에만 보니까 너무 시시하죠?
이거까지는 안 들어가나 봐. 내가 잘못 담은 건지 몰라.
엄마 뒤에만 보니까 너무 시시하죠?
이렇게 의사 선생님 놀이 하면 되겠다. 짜잔!
됐다.
여기 보여줘. 옆으로 좀 더 와서. 짜잔! 이제 치료하러 가볼까?
응.